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
발견. 아, 못생겼어, 비주기. 비주기랑 싸워서 이겨보자. 역시 비주기답게 페라시온이군. 마기라스 공격 공격. 마기라스 실패니까 실색기로 바꾸고 펠레시 수치. 아, 킹크랙이면 별론데 큰일 났네. 효과 굉장히 나오죠? 일단 칠색조가 방어 두 개 없앴다. 이렇게 공격도 떨어졌고, 엔테이가 공격을 하죠. 막고, 역시 비주기 너무 세. 마기라스 바꿔가지고 아까 단수 똥 게임으로 부수기 씁니다. 오케이, 킹크랩 박살냈고, 다음은 루기아. 와, 마기라스 꽤 꺼졌다. 큰일 났다. 공격 진짜 많이 했네. 데미지가 진짜 많이 들어. 오케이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하면은 루기아 이길 수 있습니다. 오케이, 특수성을 어, 나야 좋고. 하이드로 펌프? 와, 큰일 날 뻔했어. 아니! 다시 한다, 다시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와, 진짜 아까워. 드디어 이겼다, 드디어 이겼어. 드디어 비주기 이겼다. 와, 드디어 비주기 이겼어요.
자, 이제 그림자 루기아 잡기 도전. 오케이, 그래. 바로 잡히네. 새로 도감에 등록되었어요. 조사해보면 별 이! 괜찮은데?